아따마 가는 날이 장날이라 카더만 하필 오늘 학생들 견학 오는 날이네요. 와. 네, 여기는 국립중앙박물관입니다. 서울에서 남산타워를 촬영할 수 있는 포인트가 뭐 여러 곳이 있겠지만 여기는 좀 개방된 장소면서 저렇게 남산타워와 같이 사람들이 저 앞에 있으면 그 사람들의 실루엣까지 같이 담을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진작가분들이 박물관에 구경은 안 하고 사진 찍으러 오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게 돼 버렸죠. 저도 마찬가지고. 자, 오늘은 저 남산타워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계단을 넘어서면은 과연 어떤 풍경이 펼쳐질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저도 가보진 않았는데 궁금하긴 하네요. 딴 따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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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쿵짝짝 쿵짝짝 따라리라라. 없죠. 별거 없습니다. 그냥 이게 답니다. 뭔가 씁쓸하네. 또 이쁜 풍경이 나올 줄 알고 기다렸는데. 자, 끝. 여기 보시다시피 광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광장 앞에 저 계단으로 조금만 다가가더라도 남산타워가 안 보이는 상황이 나와요. 그래서 촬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진 찍는 위치를 조금 뒤쪽에 자리를 잡으셔야 돼요. 지금 백스텝으로 좀 가고 있는데 얼마나 가야 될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꽤 멀죠? 이쯤 하면 됐나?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풀 프레임 카메라를 일단 먼저 꺼내 봤고요. 2470 렌즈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2470으로는 이 장소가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줌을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그리고 살짝 올려서 이게 70mm입니다. full frame 기준으로 이렇게 70mm까지 당기면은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crop body로 망원을 사용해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crop으로 갈아탔습니다. 아, 저놈의 공사 소리. 아, 환장하겠네. 자, 이 사진을 찍을 때는 여기 뭐 우크라이나도 아니고 이거 뭐지 이거. 아, 이 사진을 찍을 때는 수동 모드를 사용을 해가지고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저 날씨에 맞게 조절해 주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 딱 고정적인 그런 룰은 없습니다. 공식이 없어요. 왜냐면 저기 오늘은 구름이 좀 많이 끼었는데 구름이 없는 날에는 해가 쨍한 날이면은 밝기를 더 낮춰 주셔야 되고, 이렇게 살짝 구름이 좀 많이 낀 날이면은 밝기를 조금 더 밝게 해주셔야 사진이 나오겠죠. 이렇게 조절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많이 찍어 보시면은 느실 거예요. 해답은 없습니다. 오셔서 셔터와 조리개를 마음껏 바꿔주시다가 딱 이거다 하는 설정 값에 사진을 찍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모델만 있으면 되는데, 아, 모델을 좀 빨리 부탁을 해야겠습니다. 좋은 모델이 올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저기 가족이 한 분 계시는데, 아, 부탁을 해서 한번 찍어볼까? 아씨, 부탁해야겠다. 일단 가볼게요. 저 죄송한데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요? 제가 사진 한 장 찍어 드릴 테니까 같이 계셔 주실 수 있나요? 네네. 아, 제가 저걸로 찍어서 나중에 뭐 이메일이라든지 보내드릴게요. 됐다. 모델 섭외. 아, 됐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조금만 이쪽으로 가실게요. 이쪽으로. 오케이, 스톱 스톱.
조금만 이쪽, 조금만 이쪽, 조금만. 오케이, 스톱. 잠깐만요. 자, 찍습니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네, 되셨어요. 됐어요. 됐다. 저 아내분의 요청으로 한 번 더 찍게 됐습니다. 이번엔 좀 다른 설정으로 찍을 건데, 보자. 다시 좀 하고, 여기서 저 아기가 저기 걸어가는 모습을 찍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셔터 스피드가 좀 빨라야 되겠죠. 됐나? 이 정도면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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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다시! 네, 가실게요. 한 번 더, 한 번 더 갈게요. 한 번 더. 자, 됐나? 자, 사진을 확인시켜 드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만족해 하실지 모르겠네. 네. 일단은 많이 찍었어요.
예, 무슨, 네. 아, 네네. 너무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아, 대답. 아, 저희 됐는지 안 됐는지 몰라가지고.
아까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해서 아기가 이제 갈 거예요. 조금씩. 지금부터 갈 건데 띄엄띄엄 찍히긴 했어요.
아, 아, 너무 좋아요. 네네네.
그래서 여러 장을 찍었는데 이거를 뒤에 이제 한 번 더 제가 가라고 했을 때 중간에 이제 한 번 더 찍어 가지고 이걸 연결해서 아기가 걸어가는 모습이 찍히도록 할 거예요.
아, 예, 예. 네네. 아, 대박이다. 네네.
네, 이런 식으로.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거 이메일로 보정해서 보내드릴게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야 감사드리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됐다. 이래서 사진을 찍는 거 아니겠습니까?